안녕하세요. 열정의 아이콘 박경입니다. 오늘은 9월 14일 월요일인데요. 제가 얼마 전에 우리 집에 이 호접란 응급처치할 때 꽃대를 좀 잘랐잖아요. 근데 꽃대에서 이 꽃이 있는 상태에서는 다시 원상회복이 안 되더라고요. 한번 시들었던 꽃이라. 근데 여기다 제가 그래도 그냥 보내기 아쉬워가지고 제가 물에다 이렇게 담가 봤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꽃이 활짝 다시 좀 펴주네요. 다시 이렇게 잎이 살았는데 그래도 그렇게 싱싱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물을 다이렉트로 얘가 지금 먹고 있잖아요. 꽃대에서. 그랬더니 이렇게 어그러졌고 고개를 숙이고 있는 그 꽃잎 자체가 이렇게 살아났어요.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께 그때 제가 실험을 했었는데 그때 이렇게 말씀드리려고요. 근데 이 꽃대에서 있었을 때는 이게 지금 뿌리가 굉장히 빈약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물을 빨아들이는 힘이 너무 부족했던 거예요. 그래서 한 이틀 정도 놔뒀었는데 그때 꽃이 시들시들한 꽃이 전혀 살아나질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잘랐잖아요. 뿌리에다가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잘랐는데 여기서 자른 애를 보내기 뭐해서 제가 물에다 담가놨더니 그대로 싱싱하게 다시 이렇게 살아났습니다. 여러분, 나를 잊지 마세요 라고 이 꽃이 그러네요. 저를 잊지 말아달라고 이렇게 저한테 <laughs> 인사를 하네요. 세상에. 은은하니 예쁘죠? 얘는 그 옆에 있었던 애인데 얘도 꽃이 얼굴을 보여줄지는 모르겠어요. 이것도. 근데 지금 얘는 이렇게 약간의 좀 아픈 애 같은데 어떻게 될지 몰랐어요. 같이 이렇게 놔둬 봅니다. 그래서 지금 은은하게 꽃이 다시 시들시들했던 꽃이 물을 통해서 다시 살아났다라는 것. 그때 수국을 제가 한번 이런 경험을 했었거든요. 꽃이 완전히 시들시들한데 물을 주니까 활짝 피더라고요. 그래서 이 호접란도 물을 주면 다시 피어나지 않을까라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 뿌리 자체가 너무 빈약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빨아 올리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렸고 너무 힘에 붙이니까 제가 잘랐거든요. 그래서 잘라난 상태에서 꽂아놨더니 이렇게 다시 피어난다라는 거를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서비스로 우리 집 덴파레 만개를 했습니다. 가운데 있는 부분까지 꽃이 피니까 되게 좀 더 화사하게 보이죠? 자, 여러분 밤 늦은 시간에 너무 죄송합니다. 하지만 제가 이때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 올려봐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니까는 꽃이 시들어도 꽃이 물만 흡수를 하면 다시 피어난다라는 거, 다시 원상 복귀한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